P는 X는 영보다 크다인데 명제 Q이면 P이다가 참이 되려면 누가 누구 안에 들어가야 돼? Q가 P 안에 들어가야 돼. 근데 P가 지금 수직선상에서 어떻대? 영보다 크대. 이게 P야. 즉, 요 안에 Q가 들어가나를 물어봤어. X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어, 이건 들어갈 수가 없어. 왜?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치? 제곱이니까. 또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거는 실수 전체야. 그러니까 이 수직선 다란 말이야. 안 돼. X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작은 건 없는데 같은 건 있어. 영. 영이 이 안에 들어가? 안 돼. X제곱이 영이 아니야. 어디야? 영 빼고 여기 수직선 다야. 얘가 이 안에 들어가? 못 들어가. 그치? X가 일보다 크다. 어, 일보다 크다. 일보다 크다. 여기네. 어, 어때? P 안에 들어? 가네요. 그쵸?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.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는 어디야? 여기잖아. 이 안에 들어가? 아니, 요만큼 못 들어가. 그치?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건 몇 번밖에 없어. 사 번만 정답이죠.